이재명 정권의 앞잡이를 자처하고 있는 조원석 정치특검은 어제 국회 본청 안에 있는 국민의힘 원내대표실과 행정국에 대한 압수수색을 재차 시도했습니다. 급기야는 휴가에서 돌아오고 있는 우리 당 사무처 당직자를 집 앞에까지 기다리고 있다가 여행용 가방을 왜 뒤지는지 모르겠습니다. 특검이 제시한 압수수색 영장은 기본적으로 법치의 기본적인 사항을 완전히 무시한 영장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일 발생한 계엄 사태와 관련해서 표결 방해 행위에 대한 부분을 수사한다고 하면서 왜 이천이십사 년 오월부터 조사를 해야 되는 것인지 모르겠습니다. 심지어는 추경호 전 원내대표가 사전에 미리 계엄 선포를 인지할 수도 있었을 것이다 라고 하는 지레짐작으로 이천이십사 년 삼월경부터 수사를 해야 된다라는 망발이 특검 측의 입에서 나왔습니다. 아마도 추경호 전 원내대표와 계엄과의 상관성을 도저히 찾지 못하니까 별건 수사라도 하, 하겠다는 뜻인지 알 수 없습니다. 결국은 없는 죄를 뒤, 뒤집어 씌우는 꼴입니다. 별건 수사로 죄 없는 사람을 괴롭히고 주변 사람마저 괴롭히겠다는 심보로 보입니다. 더 심각한 것은 우원식 국회의장과 국회 사무처의 행태입니다. 우원식 국회의장은 입으로는 임의제출 방식이 바람직하다라고 얘기해놓고는 중국으로 출국하기 전에 미리 압수수색을 사전 승인해놓은 것 아닌가 하는 합리적 의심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국회가 전례 없이 본청 압수수색을 갑작스럽게 허용한 시점과 사유가 정확히 무엇인지 국민 앞에 밝혀야 할 것입니다. 만약 우원식 국회의장의 사전 결재 의혹이 사실이라면 이는 국민을 속이고 야당을 기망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안은 결코 가볍게 넘어갈 수 없고 반드시 모든 전말이 국민 앞에 소상히 밝혀져야 한다고 생각하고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당에서는 끝까지 법적 책임을 묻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어저께 의총이 열리던 현장에 국회 사무처 직원이 나와서 사전에 허락도 없이 무단으로 동영상을 촬영하는 일까지 벌어졌습니다. 특정 정당의 국회 내에서의 의원총회 자리입니다. 도대체 누가 이런 사항을 지시를 했는지 이 부분도 명확히 밝혀져야 합니다. 누가 지시했고 어디까지 보고했는지 이 부분이 명확하게 밝혀져야 되, 된다고 생각을 하고 특정 정당에 대한 사전 승인 없는 동영상 촬영은 명백한 정치 사찰이라는 점을 분명히 지적해 둡니다.